자, 오늘은 주시노에서 판매되고 있는 삼각대를 볼 건데요. 자, 가방을 보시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 자, 이 사이즈의 삼각대가 얼마나 커질지 한번 같이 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가방에서 삼각대를 꺼내 주시고요. 자, 제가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 방식은 한 번에 풀 수 있는 방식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펴주시면 되고요. 카본 재질이고요. 자, 한번 빨리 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제품은 볼 헤드까지 분리가 가능하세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분리하신 후에 쓰시는 볼 헤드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자, 다시 결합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 플레이트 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밀림 방지, 자, 이렇게 멈춤 못이 있어요. 자, 그래서 탈착을 하셔도 이렇게 쓸려 내리는 그런 현상이 없고요. 자, 제가 한번 바디에 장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바디에 장착 후에 바로 달아주시면 끝입니다. 자, 볼 헤드를 사용할 때 중요한 점은 여기 큰 쪽은 볼 헤드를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고 수평 또는 90도로 이렇게 촬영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옆에 조그만 단자는 panning dial이라고 해서 이렇게 360도 회전이 가능하게끔 해주는 거고요. 만약에 90도로 했을 때 어떻게 수평을 맞추냐면 여기 옆에 보시면은 quick shoe 부분에 수평계가 있어요. 자, 측면에 하나, 그 다음에 반대쪽 측면에 두 개, 이렇게 수평계가 많아서 뭐 어디든지 수평을 잡으실 때 편하게 잡으실 수가 있으세요. 자, 촬영을 하시다가 높이가 부족하다 싶으시면은 center column을 이렇게 올려주실 수도 있으세요. 자, 이렇게 올리고 다시 내려주실게요. 자, 그 다음에 좀 불안하다 싶으시면은 아래쪽을 이렇게 내려서 보다 안정적으로 튼튼하게 사용이 가능하세요. 자, 여기 볼 헤드 외에도 삼각대를 보시면은 삼각대에 수평계가 있어요. 자, 이 수평계로 수평을 조정하시면 되고요. 이 아래는 counterweight라는 가방걸이가 있어요. 자, 이렇게 돌리시면은 바로 빠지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바로 다시 낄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counterweight의 중요성은 이렇게 바람이 부는 날 가방을 이렇게 걸어서 좀 더 안전하게 삼각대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삼각대는 다양한 각도로 조정할 수가 있는데요. 자, 살짝만 내려주신 다음에 올려주시면 바로 이런 식의 각도가 나오세요. 자, 모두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피면은 보다 더 안정적으로 쫙 깔리는 게 보이죠? 자, 저희가 이제 맨 아래로 다 내려보도록 할게요. 최적의 각도죠? 튼튼함에.
자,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최대 낮은 높이에서 촬영이 가능하세요. 자, 이제 이 제품을 접사 촬영 용도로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카메라를 이렇게 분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볼 헤드를 분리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 아래에 있는 counterweight를 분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center column 이렇게 뽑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 위쪽에 있는 헤드 디스크는 바로 여기 쇼봉에 장착을 해야 되니까 같이 뽑아주시면 좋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쇼봉을 이렇게 장착해 주신 후에 이렇게 헤드 디스크를 장착하신 후 볼 헤드를 장착하고 이렇게 카메라를 장착해 주시면 바로 접사 용도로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이 삼각대의 또 다른 기능, 모노포드 기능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그 워머 그립이 있는 쪽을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바로 풀려요. 자, 여기서 이제 볼 헤드를 바로 장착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모노포드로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높이를 볼까요? 자, 하지만 모노포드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짧은 느낌이 들죠? 자, 여기서 더 연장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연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삼각대가 있는데요. 이 삼각대의 center column 부분을 바로 해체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counterweight를 뽑고, 자, 바로 뽑으면은 이렇게 해체가 되죠? 그 위에다가 바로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은 자, 이 정도의 높이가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볼 헤드를 장착하신 후에 자, 카메라까지 딱 올리면은 딱 원하시는 키에 맞춰지죠. 자, 한 번 더 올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높이가 제 키 높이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여요. 자, 모노포드를 활용하여 이렇게 영상을 찍은 뒤, 자, 다른 기능이 있어요. 자, 높은 곳은 잘 못 찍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도 막 찍을 수가 있어요. 높은 곳을. 자, 이렇게 center column의 용도는 무궁무진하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 삼각대는 많이 가벼워서 또 다른 용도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어깨 거치 후에 스테디캠 용도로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세요. 자, 이 제품은 여느 삼각대와는 다르게 측면에 이렇게 4분의 1인치 나사 홀이 있어요. 그래서 매직암을 이렇게 장착해 주신 후에 영상을 찍거나 그 다음에 접사를 찍으실 때 광량이 부족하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매직암을 이렇게 조절하신 다음에 옆면에다가 이렇게 룩스라이트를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세요. 자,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서 빛이 부족할 때 같이 옆에서 킨 상태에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 어댑터가 여기 옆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자, 제가 배낭 가방에 한번 이 삼각대를 거치해 볼게요. 자, 이렇게 거치하고 다녀서 가방을 매주면은 어디든 이동하기가 간단하겠죠?